이 시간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14장 1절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책 924쪽이고요. 잠언 14장 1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잠언 14장 1절, 시편 다음에 잠언 924쪽이고요. 같이 천천히 한 목소리를 읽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네, 짧으니까 한 번만 더 읽겠습니다. 시작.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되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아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분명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지혜로운 여인이 있고 지혜롭지 못한 여인이 있다. 그래서 지혜로운 여인으로 말미암아 집이 세워지기도 하고 그렇지 못한 여인으로 말미암아 그것이 허물어지기도 한다. 교회 바깥의 이야기 가운데서도 이런 비슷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 충신을 알아보고 가정이 어려울 때 현모양처를 알아본다. 그만큼 여인들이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라는 것을 성경뿐만 아니라 교회 바깥에서도 그것을 인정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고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헌다라는 얘기는 이곳에 계신 자매님들 똑똑히 들어야 될 이야기 같습니다. 이곳에 계신 분들 가운데 어떤 분들 때문에 그 집이 허물어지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 이곳에 계신 어떤 분들 때문에 사실은 세워지고 있다는 것. 제가 겪어본 바로는 우리 이곳에 있는 자매님들은 세우시는 분들인 줄 믿습니다. 네. 자매님들이 크게 대답을 못 하신 거 보니까 양심은 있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아닙니다. 네. 너무 감사하고. 그런데요, 오늘 성경에 보면은 미련한 여인이 이렇게 미련하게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여기에 보면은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집을 허문다 했는데, 여인이 미련한 것은 집이 허물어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분명 성경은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집을 허문다고 했지만 사실 미련한 이유가 집이 허물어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저는요, 저희 집은 아버지가 제가 5살 때 돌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거의 없지만 그래도 잠깐 더듬어 생각해보면 저희 집이 그렇게 부족한 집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아버지가 계실 때 그렇게 부족한 집은 아니었던 것 같고요. 그런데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께서 아들 삼형제를 제대로 이제 감당하기 어려우니까 친척들이 많이 있는 강릉으로, 이제 포항에 있다가 강릉으로 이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친가 처가가 다 있고 친척들도 많이 있는, 그래서 어릴 적 기억을 더듬어 보면 저는 그렇게 고생한 것 같지 않은데 친구들이라든가 동기들과 이야기해 보면은 다들 깜짝 놀라는, 지금 생각해 보니까 집이 가난했던 거였죠. 근데 저는 이제 어릴 때 막내였고 하니까 그런 걸 모르고 자랐던 것 같아요. 저 때문에 우리 가족들이, 어머니가 참 많이 힘들었을 텐데 모르고 자랐다. 저는 그냥 너무 해맑게 자랐는데 커서 보니까 우리 집이 가난했던 거였어요. 여러분, 어머니께서 아들 삼형제를 이끌고 여인이 혼자서 어린 아들 삼형제를 이끌고서 그 집을 한번 세워보려고 할 때에 그 집이 어떻게 될까요? 어머니가 이끄는 그 집이 과연 튼튼하게 세워질까요? 아니면은 더 허물어질까요? 사실 지금도 그렇지만 이제 집이 더 가난해지고 더 힘들어졌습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면요, 여기에 나오는 여인이, 미련한 여인이 집이 허물어졌기 때문에 미련한 게 아닙니다. 마치 사실은 여인 혼자서 아이들을 3명, 남자아이들을 3명을 홀로 키운다라는 것, 그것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 우리 다들 알 겁니다. 저희 어머니는 지금도 그래서 그 상처가 남아있어요. 그래서 우리 큰 댁에 보면은 이제 쌀이 떨어져서 도와달라고. 근데 도와달라는 것도 한두 번이잖아요. 근데 사실은 도와달라고 할 때 그것이 상처가 된 건 언제냐면요, 내가 도와달라고 하고 언제든지 갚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건 상처가 되지 않아요. 그건 당당해요. 그런데 언제 당당하지 못하죠? 도와달라고 하고 그것을 갚을 것이 없을 때. 저는 이제 사실은 사역이라는 걸 했을 때 그 이유 중에, 물론 하나님이 부르셔서 제가 목회자로 사역을 했지만, 신학교에서 면접을 보고서 질문을 하면 왜 신학교를 지원했냐 하면은 꼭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제가 태어나서 처음으로 목사님과 사모님을 봤는데, 처음으로 본 목사님과 사모님이 어떤 모습이었냐면요, 저희 집에 쌀까마니와 라면 박스를 들고 오신 모습이 제가 목사님과 사모님이라는 존재를 처음 봤을 때 모습이 그거였어요. 저는 몰랐죠. 어릴 때 마당에서 혼자 이제 놀고 있는데 아저씨 아주머니가 집에 들어왔는데 한 분은 쌀까마니 짊어지시고 한 분은 라면 박스 들고 그러면서 너가 제국이구나 하면서 엄마한테 누가 왔다고 해 했는데 저는 모르니까 그걸 몰랐는데 어머니가 이제 일 끝나고 집에 오셔서 보니까 쌀과 라면이 있고 어떤 아저씨 아주머니가 왔다고 하니까 어머니가 그랬어요. 그 목사님과 사모님이라고. 그 어린 마음에 그게 너무 기억나요. 제가 제일 처음 본, 제 인생에 제일 처음 본 목사님과 사모님 모습이 쌀가마니를 짊어지고 오시고 라면 박스를 들고 오셨어요. 그래서 물어보면은 꼭 저는 이런 목사님을 봤기 때문에 저도 그런 목사님이 되고 싶어요 라고 말할 거라고 다짐했고, 또 이런 설교들도 여러 번 했어요. 그리고 재작년이었나요? 명절에 시골에 내려갔다 어머니한테 엄마 기억나? 하면서 얘기를 했는데 어머니가 막 웃으시면서 그러는 거예요. 너 그 뒤에 이야기는 모르지? 하고서 어머니가 얘기하신 게 뭐냐면 그 오신 분이 목사님과 사모님이야 라고 얘기한 다음에 어머니가 전화했다라는 거예요. 목사님께 전화해서 목사님, 우리 거지 아니에요. 우리 불쌍한 사람 아니에요. 왜 이거 갖고 오셨어요? 우리 불쌍한 사람 아니에요. 왜 이거 갖고 오셨냐고요. 목사님도 막 당황하면서 맞다고 우리 집사님 불쌍한 사람 아니라고, 그냥 교회 들어온 게 있어갖고 집사님 생각나서 갖다 준 거지 우리 집사님 그런 거 아니라고. 제가 오랫동안 저는 그 얘기를 모르고 있다가 재작년에 그 얘기를 처음 들었어요. 그 뒤에 이야기. 여러분, 왜 우리 어머니가 목사님께 그렇게 전화했죠? 상처인 거예요. 나올 구멍이 없는데 그 어려운데 자존심 하나 남아있는 거기를 물론 이렇게 생각해 주시는 게 알지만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당시에 어머니가 지금도 상처가 있는 게 저희 큰댁에 대한 상처가 있어요. 큰어머니한테 도와달라고 하면 큰어머니가 도와주시면서도 좋은 말 한마디를 꼭 툭 던지거든요. 그래서 어머니는 저희한테 티를 안 냈지만 그 얘기를 하시고, 쌀이 다 떨어졌을 때 아이들은 방 안에 있는데 쌀통을 보니까 쌀이 떨어졌는데 부엌에서 울고 계시고. 여러분, 이 말씀해 보니까 뭐라 그래요? 집을 허무는 여인이 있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요, 집을 허물었냐 허물지 않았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주님이 미련하다고 말하는 것은 그 여인이 집을 허물었기 때문에 미련하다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마치 어머니가 어려운 시절에 아들 삼형제를 이끌고 그 어려운 시절에 회사도 제대로 못 다니는 그런 시절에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집이 더 힘들어졌을 때에 그 결과물만을 갖고서 저 여인이 미련한 여인이라고 성경과 하나님이 단정짓는 게 아니라고요.
성경 속에서 이 여인이 미련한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허물어졌냐 아니야, 안 허물어졌냐가 아니라 본질은 어디에 있는 거냐면요, 자기가 지금 집을 허물고 있는 것인지 세우고 있는 것인지 모르고 있다는 데 있는 거예요. 미련하다는 것은 뭐냐면요, 집이 세워졌으니까 저 여인은 지혜로운 거였고 집이 허물어졌으니까 저 여인은 미련하다고 성경이 말하는 게 아니라, 사실은 미련하냐 미련하지 못하냐라는 것은 뭘 갖고 하는 거냐면요, 자신이 지금 뭐라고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 동기 목사님이 선교 무전여행을 이제 여러 번 다녔는데요. 이 친구가 이제 한 번은 이제 서울역에서 파주로, 저 북쪽 파주로 이제 올라가는 차비만 마련해 놓은 다음에 파주로 기차 타고 올라가고, 그리고 내려올 때는 거기서부터 걸어오기로, 이제 서울까지 이제 걸어오기로 하고서 이제 막 무전여행을 계획하고는 서울역에 갔는데요. 이 친구가 뭘 봤냐면, 거기 서울역에 가면 노숙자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한 노숙자가 빵집에서 쫓겨나는 것을 봤대요. 그러니까 빵 하나만 먹으려고 도와주세요 하고 들어갔는데 재수없다 그러면서 이제 쫓아낸 거죠. 근데 이 친구가 그걸 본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그 올라가는 차비 그거를 탈탈 털어서 얼른 그 빵집에 가서 그 금액으로 살 수 있는 빵을 사고, 그 다음에 이 아저씨 어디 간지 본 다음에 반대로 뺑 돌아서 마치 처음 만나는 것처럼 반대로 뺑 돌아서 이 아저씨 앞으로 온 거죠. 그리고 한 얘기가 뭐냐면, 선생님 저 죄송한데 제가 어제랑 오늘 빵을 너무 많이 먹어서 그런데 혹시 이 빵 저 대신 먹어줄 수 있냐고 하는 발연기를 하기 시작했죠. 그 아저씨가 바보가 아닌 이상 모를 리가 없잖아요. 자기 지금 빵집에서 쫓겨나고 나왔는데 뭔 젊은 청년 하나가 와서 자기가 어제 오늘 빵을 너무 많이 먹어서 지금 질려서 그런데 이거 대신 먹어줄 수 있겠냐고 하니, 모를 리가 없으니까 그분이 알죠. 눈물을 보이면서 이분이 이 친구한테 한 첫 마디가 뭐냐면, 선생님 혹시 예수 믿으세요? 라고 했대요. 선생님 혹시 예수 믿으세요? 이곳에 계신 성도님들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모르는 누군가가 선생님 혹시 예수님 믿으세요? 선생님 혹시 교회 다니세요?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저는 군대 있을 때 신병이 들어왔는데 다른 고참이랑 장난친다고 신병한테 그랬어요. 야, 내가 무슨 종교인 같냐? 어떤 종교 믿는 것 같냐? 물었더니 그 친구가 그랬어요. 불교래요. 그게 기억나네요. 그 친구 저한테 찍혔죠. 불교래요. 나는 군종이고 <laughs> 신학생인데 불교래요. 그런데 여러분, 선생님 혹시 예수 믿으세요?
라고 묻는데, 그러면서 이 아저씨가 자기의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기는 과거에 교회 집사였는데 사업이 너무 잘 됐대요. 사업이 하는 족족마다 너무 잘 돼갖고요. 이게 너무 성공하니까 나중에는 바쁘잖아요. 바쁘니까 교회를 안 나가게 되고, 교회를 안 나가게 되니까 그 다음에는 그 시간에 나중에는 안 나가는 게 당연해지면서 사업은 잘 되고 하니까 그 많은 돈을 가지고 유흥비 쓰고 막 아주 재밌게 보냈다라는 거죠. 여러분, 이 아저씨가 사업이 너무 잘 됐어요. 집이 세워지는 거예요? 무너지는 거예요? 사업이 너무 잘 됐어요. 그런데 사업이 너무 잘 되고 유흥하고 하니까 나중에 부인하고도 사이가 멀어지고 아이들도 뿔뿔이 흩어지고 IMF 터지면서 회사 망하고 이혼했다는 거예요. 이 아저씨의 사업이 너무 잘 됐어. 이것만 보면은 여러분 뭐예요? 집이 세워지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이것 때문에 어떻게 되고 있었어요? 집이 허물어지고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보면요, 사업이 잘 되고 집이 좋아지니까 이 아저씨 마음 가운데는 자기는 너무 행복하다 생각했지만 자기 부인과 아이들 마음에는 그렇지 않았죠. 우리 그런 말 있죠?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 어떤 국어 선생님이 얘기했는데 그 말 맞대요. 암탉이 울면 집안 망한대요. 왜 그러냐면요, 생각해 보라고. 집에 아내가 하루 종일 계속 울고 있는 집안이라면 그 집안이 어떻게 되는 거냐고. 계속 자기 아내를 울게 만들고 계속 울도록 만들어버리는 그 집안이라면 그 집안이 과연 제대로 남아나겠냐고. 맞는 말 같아요. 여러분, 사실은 사업이 잘 되는 것보다 가정을 지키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은데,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요, 성경에 미련한 여인이 있는데 이 여인이 미련한 이유는 뭐냐? 집이 무너졌기 때문이 아니라 사실은 내가 지금 이게 무너지는 건지 세워지는 건지를 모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이 여인이 미련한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그것이 무엇이냐면요, 여인이 미련한 것은 집이 세워져 보이기 때문이 아니라 했죠. 그리고 그래서 세운 줄 알았는데 무너진 집도 있고 무너진 줄 알았는데 세워진 집도 있다고 했죠. 마찬가지로 이 여인이 미련한 진짜 이유는 뭐냐면요, 자기가 세우는지 안 세우는지도 모르는데 또 미련한 것은 뭐냐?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그걸 세우려고 한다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이거를 세우는지 안 세우는지도 모르는 사람이 뭐라고 있다고요? 자기가 그걸 세워보려고 하고 있다.
본문 잠언에 보면요, 어리석다, 미련하다, 바보다라는 글자가 세 가지로 기록되어 있는데, 그런데 세 가지로 기록되어 있지만 성경은 그것을 굳이 구분해서 쓰지 않아요. 마치 우리말에도 보면은 바보다, 멍청하다, 미련하다고 할 때 뭐 순간 떠오른 대로 쓰지 꼭 거기에 맞춰서 쓰지 않는 것처럼 성경은 그렇거든요. 근데 우리가 성경에서 바보다, 미련하다고 할 때 제일 먼저 떠오르는 말씀 하나가 있어요. 시편 14편 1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 미련한 자는 뭐라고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여러분, 여기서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고 했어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신자일까요? 불신자일까요? 불신자는 마음에 없는 게 아니라 이미 겉에서부터 없는 사람이잖아요. 마음에 없다. 여기서 마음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은요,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을 알고 있으나 그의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이것을 잘 보여주는 말씀이 사무엘하 13장에 보면은 다윗의 아들, 딸 이야기, 암논과 다말 이야기에 나와요. 거기에 보면 암논이 배다른 누이 다말을 너무 좋아해갖고 그녀에게 몹쓸 짓을 합니다. 그 순간에 이 다말이 외친 말이 그거예요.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여기서 외친 소리가 뭐냐면요, 어리석다 라고 말하면서 나발, 어리석다, 나발이란 말을 다말이 외친 거예요. 오라버니 나발, 당신 바보 같은 일을 하지 마세요. 한데 사실 거기서 말하는 의미가 뭐라고요? 어리석은 것은 하나님이 없는 거라는 얘기거든요. 다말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아라, 나발이라고 외쳤을 때 그 말이 내포하고 있는 의미는 뭐냐? 하나님이 보고 계셔요. 하나님이 살아계시잖아요. 라는 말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똑같은 상황에서요, 전혀 반대되는 행동을 한 사람 있죠? 우리가 잘 아는 요셉이죠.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하고 그를 덮치려고 했을 때 그가 외칩니다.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뭐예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라는. 암논에게 다말이 외쳤어요. 다말이 외쳤어요. 오라버니, 나발, 이거 어리석은 거예요. 하나님이 보고 계셔요. 하나님이 살아계시잖아요. 라고 외치는데도 암논은 그 일을 행하죠. 반면에 그 비슷한 상황 가운데서 요셉은 뭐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는 얘기를. 이 큰 악을 행하여 어떻게 하나님 앞에 죄를 지어요? 라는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가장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은요, 배우지 못한 것도 아니고 집이 기울어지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 진짜 어리석은 것은요, 그 속에 하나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해야 될 자리, 그분이 있어야 될 자리에 내가 거하는 거예요. 잠언 16장 3절에 보니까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말했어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정말 그 일을 할 수 있는 건지, 내가 이것을 해서 정말 세울 수 있는 건지. 사실 진정으로 어리석은 사람은 세웠냐 세우지 않았냐가 아니라 사실은 그거를 모른다라는 거예요. 그리고는 모르는데 내가 그걸 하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시편 117편 1절에 보면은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 경성함이 허사로다. 여기에 참 잘 알고 있죠. 집은 누가 세운다고요? 집은 여인들이 세우는 거예요. 그런데 그 집을 세우는데 여인이 세우지만 사실은 누가 세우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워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 말씀 가운데 있는 자매님들에게 도전합니다. 여러분들은 세우시는 분들이에요. 세우시는 사명을 하나님이 주셨어요. 교회 성전을 다른 말로 뭐라 그러죠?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집, 이곳을 세우는 역할을 누구에게 주셨냐면 이곳에 있는 자매님들에게 주신 거예요. 세워야 될 분들이 세우지 않고 허물어 버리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교회가 이렇게 지금까지 세워진 것처럼 앞으로도 그렇게 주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세워나가는 우리 자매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에 깨어있는 게 허사다. 형제님들에게 주의 이름에 의지해서 도전하는 것은 그거예요. 우리 형제님들의 역할은 세우는 게 아니라 지키는 거예요. 지켜줘야지 이곳이 든든해지고 지켜줘야지 불안이 사라지고 그래서 우리 자매님들이 더 잘 세울 수 있는데 지켜야 되실 분이 공격을 하면 안 되겠죠. 지켜야 될 분이 그 일을 감당하지 않은 순간 그곳을 지키지 않으므로 한쪽이 구멍이 뚫려서 이 공동체가 교회가 흔들리거나 불안해지면 안 되겠죠. 오늘 말씀에서 이야기합니다. 지혜로운 여인은 자기 집을 세우거니와 미련한 여인은 자기 손으로 그것을 허느니라. 지혜롭냐 지혜롭지 않냐라는 것은 세웠냐 세우지 않았냐가 아니라고 했어요. 그것은 진정으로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세웠기 때문에 지혜로운 것이고 허물어졌기 때문에 미련하다고 성경이 말하지 않고 진정한 이유는 뭐냐? 자기가 지금 세우는지 세우지 않는지 모르는다라는 거. 그리고 모르는데 모르면은 여러분 모르면 도움을 구해야 되는데 자기가 그걸 모름에도 불구하고 그걸 자기가 세우려고 한다는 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정을 세우려고 하시는 여러분, 내가 우리 가정, 우리 자녀 세울 수 있나요? 정말 이 영혼들 변화시킬 수 있나요? 모르지 않나요? 안 되지 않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다고요? 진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도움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고 하나님께 세워주심을 바라보면서 이 모든 경영하는 것들, 우리 자녀와 이 모든 것들 이야기하면서 말씀을 맺을까요? 고린도전서 말씀에 보면은 3장 6절 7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죠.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은 자라게 하셨나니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나게 하시는 하나님뿐이니라. 나는 뭘 했다고요? 나는 심었고 또 어떤 이는 뭘 했다고요? 물을 주었고, 그런데 오직 하나님이 자라게 하셨다. 여러분, 우리에겐 이 믿음이 있어야 돼요. 내가 한 거는 심은 거밖에 없어요. 내가 한 거는 물 주는 거밖에 없어요. 우리 자녀들에게 내가 아무리 관심 갖고 사랑 준다 해도 사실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오직 이 영혼을 변화시키고 오직 이것을 세우는 것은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대단한 걸 한 게 아니에요. 집을 세우는 것도 나 때문에 세워졌지 아니에요. 내가 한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에겐 이 믿음과 이 고백이 있어야 돼요. 내가 한 건, 우리가 한 건 아무것도 아니고 오직, 그런즉 오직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께 답이 있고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정한 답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면서요. 성경에 나오는 우리 수암교회에 있는 모든 사랑하는 지체들이 지혜로운 사람으로서 이렇게 세워나가서 귀하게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같이 한 목소리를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렇습니다. 세우고 무너지는 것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님을 고백합니다. 참으로 세워주시는 우리 주님께 우리가 더욱더 의뢰하고자 하오니 주님, 우리 가정을 세워주십시오. 주님, 우리 자녀들을 세워주십시오. 주님, 이 교회를 세워주십시오. 그 세워지는 일에 우리를 들어 사용하여 달라고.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여호와뿐이니라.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음을 다시 고백하면서 오직 자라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뿐입니다. 제가 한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 우리를 써주세요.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자녀를 세워주세요. 우리 교회를 세워달라고 이 시간 같이 한 목소리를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 내가 바로 그 어리석은 자입니다. 아버지여, 이것을 세워야 된다고 말하지만 어떻게 세운지 모르고, 내가 이것을 하고 있다고 하지만 내가 지금 이것을 세우고 있는지 허물고 있는지도 모르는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주여, 그렇습니다. 내가 이렇게 무지합니다. 내가 이렇게 모자랍니다. 주여, 그러하기에 나에게는 주의 도움이 필요하고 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우리 가정에는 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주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오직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에 오직 그 은혜만이 필요할 뿐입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십시오. 우리 가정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우리 일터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 세운 주의 몸된 교회를 붙잡아 주사 주님이 모든 일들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이것을 경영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 경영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주님 참 주인 되어 주사 주님 이곳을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 이곳을 지켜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가정을 세워주시옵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우리 가족들을 지켜주시고 세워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생명들을 지켜주시고 세워주시옵소서. 이 교회를 주님 지켜주시고 세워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이 우리 주님께 있음을 전적으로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 모든 답이 있음을 주 고백하오니 주님, 이 교회를 잊지 말아주시고 주님 지켜주시고 이 교회를 세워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나누어진 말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이것이 다른 누군가가 들어야 될 말씀으로 듣지 않게 하시고 이 시간 내가 들어야 될 하나님 음성으로 받게 하시며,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미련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모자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겐 어떤 지혜와 지식이 없습니다. 주여, 그러하기에 우리에겐 다시 한 번 더 주의 도우심과 은혜가 필요하오니 주여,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 가운데, 이 은혜를 사모하고 구하는 모든 이들 가운데 주님, 이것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믿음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기도합니다. 우리의 세워진 가정들을 주님 세워 주시옵소서. 이 가정들을 주님 지켜주시고 주의 몸된 교회를 주님 세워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그 일들에 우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주님, 심는 이나 물 주는 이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여호와 하나님뿐이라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사 우리가 한 것은 아무것도 아닌 것을 고백하게 하시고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그 주님만을 묵상하고 바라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이제 가정으로, 일터로, 여러 가지 만남의 장소로 갑니다. 이 모든 일을 이루시는 것이 주님임을 믿는 모든 이들 가운데 주 안에서 넉넉한 이김과 승리가 있는 줄 믿사옵고 다시금 이 자리에 만날 때에 더욱더 영육의 강건한 모습으로 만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